여행자 보험 준 다음에 여행 가서 깨지면 진짜 그걸로
와, 너?
여행 난 여행 가서 핸드폰이 깨져가지고 보험 받았어.
아, 그거
진짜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그 나중에 든 생각, 어 나중에 깨진 상태에서 여행 가는데.
박수 하면 조심해요. 우리 발전했어. 발전한 거.
기다려 기다려.
올라가 올라가. 됐다. 됐다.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. 괜찮아요. 슈팅 보는 중.
오른쪽 뒤. 됐다.
아, nice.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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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, 앞에 앞에.
Nice cut.
지금 다음 주 나와? 자. 구. 사, 사.
그런가?
아, 아, 왜 이렇게 믿고 없냐?
다음 주 안 할 것 같은데.
어?
다음 주 안 할 것 같아. 세 명인데 어떡해.
연습할 건데?
세 명이서?
응. 해야지.
세 명이서 연습이요.
누구누구 나오지, 세 명? 나, 너, 민기였나? 해야지.
야, 너 저 저분 저분 포지션이다.
야, 연습해야지. 어? 연습해야지.
세 명 중에 또 민기 뭐 있다고 안 나.
둘이서 해야지, 그러면. 야, 너 그 열정 다 어디 갔어, 제주야?
둘이서 회비 사만 원 쓰는 거 동의해?
야.
어? 아니, 안 나오는 사람 잘못이지.
그래, 안 나온 사람 잘못이지.
나온 사람 잘.
누가 나오지 말래?
두 명이서 뭔
둘이서 기본기 훈련 해야지.
기본기 훈련 진짜 뭐?
야, 여기가 B야.
가서 해도 되는데.
어? 우리 B야.
잘 모르겠긴 해.
그냥, 그냥 그럼 그냥 불안해 보는 거잖아, 그럼.
야, 한, 한, 십, 한 십 킬로미터 뛰자. 한 십 킬로미터 뛰어.
러닝?
한 시간 십 킬로미터 뛰고, 한 시간 기본기 훈련하고. 형 이거 끝나고 저희 좀 얘기 좀 해요. 회의 좀 해요. 재영 씨랑 팀원끼리.
나 아홉 명 딱 좋아. 아홉.
오 대 오라서
아니 아홉 명. 일부러 안.
너무 못 뛰어서 아쉬운 것 같은데?
이미 줄 알았어.
아쉽죠? 좀 아쉽. 너무 못 뛰어서.
현수 씨 몇, 몇 쿼터 뛰었어요?
저 두 번째부터 이렇게 한 번 한 번 꽉.
한 세 쿼터 뛰었어요? 세 쿼터?
어.
많이 못 뛰긴 했네.
오 대 오라서 육 대 육이었으면 그나마 괜찮았을 텐데 오 대 오라서 약간 아홉 명이 좀 그랬던 것 같아요.
어. 한 여덟 명 돼야 되나?
오 대 오는 여덟 명도 좋을 것 같아요. 아닌가? 나 같은 사람이 많으면 여덟 명 괜찮고.
현수 씨는 체력이 좋아서 약간 모자, 아쉽나 보네.
아 근데 오랜만에 해서
그죠? 어. 그래. 태균이나 너는 딱 괜찮지?
난 괜찮은데.
근데 현수 씨는 살짝 아쉽네.
딱 이 정도 아, 안성맞춤이다. 보면서 얘기도 하고.
어, 슈팅 없다.
강민 강민 있어. 강민 있는 줄 알았어. 잠깐만 바로 갈게요.
일 분 쉬었는데 아, 바로 뛰어야 돼.
아, 좋다. 나이스, 나이스!
어, 나이스!
아, 나이스, 나이스.
그럼 공부를 해!
우리 총 일곱 쿼터 했나?
약간 홀수로 해. 아, 이거, 이거 맞아.
나 한 삼 쿼터 필드에 한 쿼터 골키퍼 본 것 같은데.
이거 난 영 점 오.
태균이도 한 필드 세 번 뛰었지?
아?
필드 세 번.
이렇게?
어.
한번 더.
현수 씨도 필드 세 번.
아 너무 쉽게 논다.
어, 나이스, 나이스.
사람 잡아, 사람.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아, 나이스, 나이스.
기다렸다. 천천히 같이 같이.
Nice cut, nice cut.
집 아닌가?
반대 있다, 반대 있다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어, 나이스, 나이스.
오호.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
살렸어, 살렸어. 안 다치게. Good.
어, 조심.
어, 이거, 이거 걸렸어.
오.
그물에 걸렸어.
괜찮으세요? 살살, 살살. 아, 나이스.
나이스. 천천히 천천히 하나씩. 네, 하나. 아, 저기 가운데 시각 없음. 시각 확인. 나이스 턴.
아, 나이스, 나이스. 여기는 영상을 두 분이서 찍으신 거야?
이렇게 너 이렇게 찍은 거 하나도 안 보여.
어.
안 보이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보여.
얼굴에서 찍은 거 거의 안 보이더라고.
어. 그거 유튜브로 가로화면 한 다음에 확대해서 봐야 돼. 근데 풋살은 뭔가 찍기가 애매하긴 하다. 저렇게 들어가서 안에서 찍어야 될 것 같아.
어,
아, nice. Nice nice.
와이프 차 써야 돼. 쓰려면 쓰는데.
아, 나이스 컷.
안 보여?
따로
너무
근데 우리 짐 어디 갔냐? 안에 넣어놨어? 마무리! 아, nice, nice.
네.
뭐해?
연습 아까 했던 거.
아까 뭐 했는데? 그게 뭐야?
저, 저 양반이 한 거.
저 양반이 누구야?
이거 간다.
야, 너 몸으로는 안 돼, 제주야. 너의 그, 너의 출렁이는 뱃살로는 안 돼.
슈빵 나, 슈빵 나.
Nice, nice.
기다려, 기다려. 다 아니야, 아니야, 다 내려.
너의 무릎이 너의 모기를 못 버텨줘.
살, 살 먼저 차야 돼.
한 십 킬로그램는 빼고는 가능하겠다.
너 이거야?
태균아, 너 왜 안 나와 다음 주? 너 연습해야지. 목요일은? 아, nice, nice kick.
어디서 얘기해? 여기서 얘기해?
뭐 카페라도 가야 되냐? 여기서 얘기하지 뭐.
앞에? 아니면 뒤에? 앞자리에?
뭐, 뭐 공간이 있어.
까비 까비.
까비. 아, 전환 나이스.
아, 마커터 좀 길게 하는구나.
아, 얘 스매시 어떻게 줘?
아, 알았어. 아, 까비, 까비.
그래서 같이 수비. 어이, 까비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앞에 없어. 같이 공격. 앞에 없어. 나 있어.
나이스.
아! 까비, 까비, 까비.
쏘다.
야, 나이스. 나이스 골. 화이팅, 화이팅! 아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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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사.
이거 안 나오면
내가 안 나오면
애매하게 부족한 상태가.
나이스 골, 나이스 골.
어, 안 다치게.
우리 사진도 한번 찍자. 많이 나왔으니까 우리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